할렐루야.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같이 길을 걸어가다 보면 똑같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보는 것이 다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같은 책을 읽을지라도 감동받는 부분이 다릅니다. 같은 말을 들었을지라도 이해하는 부분 또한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들려지고 마음에 감동받는 부분이 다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똑같은 상황에서 두 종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크게 두 종류인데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위해서 행진하는 사람이 있고 보이는 세계를 위해서 행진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보이는 거 참 중요하거든요. 세상 삶을 살아가는 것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위해서 행진한다면 보이는 세계를 초월할 수 있다고 선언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시작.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아멘. 이 베드로와 요한은요, 성전에 올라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좀 읽어보셨다면 좀 흐름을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성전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에게 진정한 자유를 준 사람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베드로와 요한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소를 가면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오직 베드로와 요한뿐이었다는 뜻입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시작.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아멘. 보이지 않는 세계를 행진하는 사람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하러 올라갔다라고 말합니다. 제9시 기도하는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다라고 말합니다. 목적이 예배가 목적이고 목적이 나로부터 출발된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보이는 세계를 행진하며 달려가는 사람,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은 그 성전 미문에 앉아서 예배당에 같이 있었지만 예배가 목적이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자기 자신의 무엇을 채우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의무감이나 두려움으로 그 자리에 가 있지 않으면 먹을 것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었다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두 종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예배의 목적이 되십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 됨을 고백할 때 베드로와 요한처럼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성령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고정해서 예배하고 내게 생명을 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실 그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집중하며 있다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까지도 풀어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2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좀 더 한번 보십시다. 시작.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아멘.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은 뭘 하고 있다고 합니까? 구걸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걸하고 있습니다. 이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은요, 보이지 않는 세계, 다시 말하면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비밀을 알 수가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와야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데, 교회 밖에 한 번도 들어오지 못한 사람은 그 영광을 알 길이 없고 그곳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이는 세계를 초월할 수가 절대 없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은. 그래서요, 이 사람은요, 보이는 게 전부일까요? 보이지 않는 게 전부일까요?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교회 안에서, 성전 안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영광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성전 안에 단 한 번도 들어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을 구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돈 한 푼 구걸받는 그 빵 한 조각, 그 돈 한 입으로 자신의 삶이 역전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 보이는 것으로부터 어떤 유익을 받아서 내 삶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돈 한 푼으로 자신의 삶이 역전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지만 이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은 보이는 세계에 매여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보이지 않는 세계에는 해법이 있는가? 사도행전 3장 6절을 한번 보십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준다고 선언합니다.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줄게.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은요, 베드로 안에 있는 내게 있는 게 뭔지를 모릅니다. 내 안에 있는 게 뭔지 모른다고요. 베드로는 그 내 안에 있는 성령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주는 그 기쁨과 감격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면서 못 걷는 자는 베드로가 지금 누리는 그 생명의 기쁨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이 기대할 수 없는 것, 절대 볼 수 없는 것, 그것을 붙들어야 되는데 그것을 붙들지 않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계속 짓눌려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완전한 자유, 인생 역전의 삶은 보이지 않는 그 생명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때 놀라운 기적이 풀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은 걸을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 일을 볼 수 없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있습니다. 나면서 못 걷는 자는 그저 동전 한 입 주든지 빵 한 조각 주세요라고 했는데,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어떤 일이 준비되어졌습니까? 이 나면서 못 걷는 자가 벌떡 일어나서 성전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깊은 곳까지 보이지 않는 세계에는 준비가 되어져 있었는 겁니다. 그 보이지 않는 그 세계에 대한 갈급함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 말씀으로 좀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십시다. 시작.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아멘. 예수님께 찾아와서 질문하는 이 관리는요, 영생에 대해서 굉장한 목마름을 가지고 있었고 사모함을 가지고 있었으며, 더 나아가서 영생의 삶을 위해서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누가복음 18장 21절을 계속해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관리는요, 말씀을 지켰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그 생명의 기쁨을 단 한순간도 경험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영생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단 한순간도 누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늘 성전 밖에 있어야만 했던 못 걷는 사람처럼 성전 안에 있으면서도, 말씀을 지키고 있으면서도 예배의 감격을 단 한 번도 누리지 못하는 영적으로 나면서 못 걷는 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행진합시다. 그 영광으로 행진해야 됩니다. 열왕기하 13장 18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또 한 종류의 영적 앉은뱅이가 등장합니다. 함께 한번 보십시다. 시작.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왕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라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몇 번만요? 세 번만 치리다 하니라. 아멘.
이 본문은 엘리사가 죽기 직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아람으로부터 공격을 계속 받고 있으니 아람 왕으로부터 그 국가로부터 구원받게 될 그 계시를 알려주는 장면이 바로 금방 읽은 말씀입니다. 18절 말씀을 보시면 요아스 왕에게 화살을 잡고 어떻게 해라고 합니까? 땅을 치라고 하였습니다. 요아스 왕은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을 것입니다. 왜 치라고 할까? 몇 번 칠까? 한 번 치면 한 번 쳤다고 뭐라 할 것 같고, 두 번 치면 세 번 치지 왜 그러냐 그럴 것 같고, 세 번 치면 일곱 번 치지 왜 세 번 쳤냐 그럴 것 같고, 일곱 번 치면 10번 치지 왜 그러냐 할 것 같고, 굉장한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 굉장한 고민을 하다가 몇 번을 칩니까? 세 번 칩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요아스를 어떻게 합니까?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요, 엘리사가 바라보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힘과 보이지 않는 세계에 준비해 놓은 것과 보이지 않는 세계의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엘리사가 지금 요아스 왕에게 화살을 치라고 말한 그 뜻을 알 길이 없고, 우리는 이 상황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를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 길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알 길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면 됩니다. 몇 번 칠까요? 그런데 우리는 물어보지도 않고 내 마음대로 행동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어떻게 한다고요? 제한해 버린다는 뜻입니다. 물어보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어떻게 해요? 제한해 버린다. 성령의 일하심을 제한해 버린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앉은뱅이처럼 나면서 못 걷는 자처럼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보이지 않는 세계를 제한하는 자가 영적으로 나면서 못 걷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상상할 수 없는 복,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이 준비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응답해 주십시오, 이렇게 문제가 해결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생각한다면 영적으로 나면서 못 걷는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준 이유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 아니라 너 하나님 인식을 하고 하나님 발견하면 더 큰 복을 주고 열매를 주는데 항상 있는 열매가 풍성한 열매를 주시기로 작정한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찌 보면요, 모두 다 영적으로 나면서 못 걷는 사람입니다. 어려움이 오면 이 문제만 해결해 달라고 합니다. 어떤 일이 생기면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삶 전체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좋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상상한다면, 우리가 결정한다면 보이지 않는 세계의 힘을 어떻게 해요? 제한해 버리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응답되게 해주십시오. 이 말이 뭐라고요? 성령의 일하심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향을 제한하지 않으면 성령님께서 제한을 받지 않을 것이고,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역을 제한하지 않으면 초자연적인 기적이 경험되어지고 풀어진다는 뜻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베드로가 뭐 좀 먹을 거 달라고 하는 그 나면서 못 걷는 사람에게 일어나 걸어라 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걸을 뿐만 아니라 뛰면서 성전 안에 들어가서 찬양할 걸 누가 알았겠습니까? 베드로 자신도 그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역을 다 보지 못했지만, 아이고 되겠나 싶었지만 성령님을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 일하실 걸 믿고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예수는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라는 기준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있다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는다 할지라도 죄송하지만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지 않는 자가 됩니다. 이 말을 이해하는 주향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향 가족 여러분, 보이지 않는 세계를 붙들고 믿음의 행진을 하는 사람은 복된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복이 있고, 두 번째는요, 초월하는 복이 있습니다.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되면 기적의 주인공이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행진이 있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예배의 영광 가운데 달려가는 믿음의 행진이 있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 제한 없이 일하시는 믿음의 행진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